칠 번입니다. A회사의 구월 말 사원수는 이천 명, 그리고 신규 채용 인원수는 이백 명, 전입 인원수는 백 명일 때 시월의 입직률과 입직률의 의미를 쓰시오입니다. 항상 나오던 문제였는데요. 처음으로 숫자가 조금 변동되었죠. 그렇지만 우리는 쉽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입직률이라는 것은 기존, 그러니까 시월을 묻는다면 전월 말에 있었던 직원의 수 위에, 사원수 위에, 분모에 새로 온 사람들, 신규 채용된 사람과 그리고 전입되어서 온 사람의 수를 나누면 되는 것이죠. 보도록 하겠습니다. 곱하기 백 있습니다. 율이니까. 우리 이천 명 분의 이백 더하기 백 명에서 이천 명 분의 이백 더하기 백에서 삼백 곱하기 백 하면은 십오 퍼센트. 여러분이 세부적으로 계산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는 계산기 안 돌리는 것이 오히려 시간이 더 절약되는 거였으면 좋겠습니다. 입직률의 의미라는 것은 전월 대비 이번 달에 얼만큼 신규 채용, 새로운 사람이 많아졌냐라는 것이니까 많으면 많을수록 사람을 많이 뽑았다. 왜 많이 뽑았어요? 비용 들게? 아, 일할 거리가 많아졌기 때문이라는 거죠. 전월말 노동자 수 대비 월간 증가 노동자 수의 비율을 의미하므로 입직률이 높다는 것은 결국에 일이 많다라는 것, 경제 활동이 활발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가볍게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팔 번입니다. 타당도 종류 네 가지를 설명하시오. 네 가지 전체를 물어볼 때는 간단하게 답을 완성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두 가지 있을 때는 조금 더 길게 심플해서 모범 답안 가져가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타당도 네 가지 종류를요. 내 안에 누구 있다, 중구 있다, 내 안에 중구 있다 이렇게 외웠는데요. 내 안에 할 때의 내 내용 타당도, 전문가가 보면 맞다 아니다 금방 말해주는 내용 타당도, 그리고 안면 타당도, 누구라도 보면은 이건 아닌데 라는 것. 만약에 직업상담자, 상담사 시험을 보는데 우리가 여기에 운전면허 시험 문항에 들어있으면 굳이 전문가가 아니라도 어, 이거 좀 이상한데 라고 느낌 온다라는 거죠. 그렇게 구분하는 것을 우리는 내용 타당도라고 표현하고, 또 준거 타당도, 준거 많이 나오네요. 그래서 기준이 되는 타당도, 마지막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개념 구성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구성 타당도 해서 종류만 쓰셔도 반점 얻어가니까 일단은 내 안에 누구가 있다? 그렇죠. 준구가 있다라는 거 꼭 가져가시면서 제가 말했던 설명을 기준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 타당도는 전문가가 판단하는 주관적인 타당도, 안면 타당도는 누구나 봐도 알 수 있어야 되니까 검사가 실제로 무엇을 측정한지 정확하게 보지 않더라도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하고자 하는 것을 하는 것처럼 보이는가를 판단하는 것으로서 수검자에게 이 검사가 타당한 것처럼 보이는가를 의미하는 타당도이다 라고 쓰셔도 되고, 요까지 쓰시고 일반인이 판단하는 타당도이다 라고 마무리하셔도 괜찮습니다. 준거 타당도는 이렇게 어떤 특정 준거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지 나타내는 것으로 알고 있듯이 동시 타당도와 내용 타당도가 있다라고 덧붙여서 설명해 주시면 좋고요. 구성 타당도는 검사가 이론적으로 구성 개념을 제대로 측정하는지 알아보는, 확인하는 척도, 타당도로 그 안에 종류, 위와 동일하게 이러 이러 이러한 것으로 되어 있다라고 마무리하셔도 좋습니다. 좀 더 길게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구 번입니다. 특성요인 직업상담 이론에서 특성이론보다 이 사람이 중요하네요. 브레이필드가 제시한 직업정보 기능 세 가지를 쓰고 각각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나왔는데요. 앞부분 일 번부터 육 번은 매우 부담스러웠지만 실은 팔 번부터 마지막 지금 보고 있는 문제를 비롯해서 팔 번부터 끝까지는 그렇죠. 흩어졌던 정신을 탁 모으면은 이 뒤에 부분의 문제들로만으로도 육십 점 충분히 넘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항상 시험을 보시다가 아니면 지금 실제로 공부를 하시다가 불안감이 올라오실 때마다 뒤에 문제를 보시면서 아, 이 정도 하면 육십 점이 되는구나 하면서 절대 안정, 빨리 안정을 되찾으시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라는 거 강조 또 드리면서 보도록 합니다. 브레이필드가 제시한 직업정보 기능, 눈 감고도 정말 쓸 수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정제동이죠. 정보적 기능과 재조정 기능과 동기화 기능에서 정보가 어떤 기능을 하느냐? 정보를 받았으니까 정보, 지식을 증가시키는 기능을 하고, 재조정, 정보를 받고 나니까 환상이 버려지고 현실 검증이 하게 되는 재조정이 일어나는 기능을 하게 되고, 동기화, 아 이렇게 다 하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해봐야 되겠구나, 동기가 생기는, 동기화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을 그대로 쓰셔도 좋지만은 아, 그걸 어떻게 그대로 써요? 하시는 분들은 적극 참여하도록 동기화시킨다, 참여하도록 유도하는 기능이 있다, 이렇게 마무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더 세부적인 거 있네요. 뭐 한번 동기화만 볼까요? 내담자에게 직업세계에 대한 흥미와 관심을 갖도록 유도하며, 왜? 정보를 주니까 아 이런 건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고 유도가 되겠죠. 그리고 진로 탐색에 대해 적극적으로 참여하도록 동기를 부여하는 기능을 한다 라고 가시면 더 깔끔하고 좋겠네요. 십 번입니다. 일반 직업 적성 지에이티비의 측정 내용 아홉 가지를 쓰시오 해서 이번에 구 점으로 나타났는데요. 객관식 필기 시험에서 항상 고르는 문제를 보셨습니다. 어, 놀라지만 않으시면은 이 아홉 가지 중에서 세 가지, 네 가지, 특히 제가 늘 강조하는 지언어 수리사 해서 지능과 언어적성과 수리능력과 지언어 수리사 해서 사무지각까지 사 점은 가져가셨으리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이번 기회로 나머지 다섯 가지 부분까지 다 암기하시라고 제가 순서를 조금 변경해서 손, 운동, 공형이라고 썼습니다. 손운동은 공으로 하면 공 형태로 된 것으로 하면은 손가락, 손운동이 많이 자극이 되겠죠. 손운동, 공형해서 오늘 이 시간에 저랑 함께 지언어 수리사 손운동, 공형 해서 함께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번 문제는 아홉 가지 쓰시오 나왔는데요. 만에 하나 설명하시오 나오면은요, 아홉 가지를 모두 쓰시오는 나올 수가 없어요. 이렇게 써도 구 점, 이렇게 써도 구 점. 너무 억울하고 뭔가 형평성에 문제가 있는 것 같은 거 이미 출제자가 아닌 우리도 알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안면 타당도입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래서 혹이라도 또 새로운 버전, 신출로 나올 수 있는 것은 이 지에이티비의 측정 내용 아홉 가지는 아니지만 세 가지 또는 네 가지, 많게 저는 세 가지 정도로 예상합니다만 세 가지를 쓰고 설명하시오 나올 수 있으니 한번 읽어보시고 가장 쉬운 세 가지 정도는 설명할 수 있도록 준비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십일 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산업별 임금 격차가 발생하는 원인 다섯 가지입니다. 일 차 산업할 때, 이 차 산업할 때, 뭐 산업의 종류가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차원으로 구분하겠습니다. 일 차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과 이 차 산업에 종사하는 사람의 임금의 차이, 임금 격차가 왜 발생할까라고 생각하시면 암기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산업 간 일 차 생산과 이 차 산업 간 노동 생산성의 차이가 날 것이고, 공장에서 내가 똑똑 찍어낼 때의 생산성 차이와 일 차 산업, 농사, 벼를 하나 얻기 위해서 쓰여지는 생산성, 노동 생산성은 엄청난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런 차이, 또 같은 이 차, 삼 차 같은 차이라 해도 노동조합이 있다라면 임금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겠죠. 그래서 노동조합의 존재 유무의 차이, 산업별 집중도의 차이, 수요와 공급의 차이, 자본주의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정부 정책 및 규제의 차이, 마지막으로 보상적 임금 격차, 이런 것도 답이 될 수 있는데 보통 다섯 가지 많이 나온 거고요. 보통은 세 가지 정도 나오니까 노동 생산성과 노동조합, 그리고 가장 쉬운 산업별 수요와 공급의 차이, 이렇게 가져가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십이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편안한 문제, 슈퍼의 직업 발달. 나는 이 문제를 보고 편안하지 않다라고 느껴지시면은 아, 지금 실기 기출을 처음부터 다시 해야겠구나 하는, 그렇죠, 바로미터로 가져갈 수 있는 문제입니다. 슈퍼의 직업 발달 오 단계는요. 그렇죠. 무조건 성탐 확류세 나와야 됩니다. 이렇게 앞에 성탐 확류세만 가져가도 또 반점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 나 몰라도 성장기에 맞는 아무거나 성장하는 거, 탐색, 탐색하는 거, 확립, 뭔가 자리 잡는 거, 유지, 자리 잡았으니까 그냥 오래 가도록 있는 것, 마지막에 저무는 것 해서 한 줄씩 무조건 아무 말 대잔치라도 꼭 하시길 바라고, 그렇게 하기 어렵다라면 그것을 좀 더 쉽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정리된 것을 여러분 눈으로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그래서 기출서를 보시기 전에 이론서를 여러 번 보시면은 이렇게 아무 말 대잔치를 쓰세요 했었을 때도 아무 말이 이미 맞는 말로 나도 모르게 자동 재생된다라는 것, 여러분 정말 믿고 한번 이론서부터 차분차분 보시기를 보셨으면 좋겠네요.
성장기, 욕구와 환상이 지배적이나 점차 흥미와 능력을 중요시하게 된다. 이렇게 정말 그 특징을 적으셔도 되고요. 성장기에 우리가 알고 있는 환상기, 흥미기, 능력기로 이루어져 있다 해서 그 사실, 구별되어 있는 사실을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탐색기는요, 언제 탐색하게 되냐면 학교하면서, 학교 생활을 하면서 탐색할 수도 있고 여가 활동을 하면서, 그리고 일을, 어떤 일을 하면서 직업을 탐색을 시도하는 시기이다. 언제 탐색하냐? 이런 거 할 때 탐색한다 해서 가져가시면 되고요. 확립기는 적합한 분야를 발견해서 생활의 터전을 잡으려고 노력을 한다. 터전을 잡는 시기이다 가져가시면 되고, 유지기는 정해진, 이미 확립되었으니까 정해진 직업에 정착하고자 자신의 위치가 확고해지면서 확고해지는 시기로 마무리하시거나 확고해지며 비교적 안정되고 만족스러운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을 유지기라고 합니다. 누구나 사십, 오십 대에 유지기가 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다시 탐색기로 돌아가는 소주기, 우리 슈퍼가 대주기 내에 소주기가 계속 있다고 했죠. 그래서 다시 소주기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고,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흐른다라고 가셔야지, 여기서 어 아닌데, 모든 사람이 그런 거 아닌데 하면서 혼자 삐딱선 타시면은 아주 가장 점수 주기 위한 문제조차도 점수를 얻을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이렇게 자꾸 인문학적으로 대세적인 생각을 하시면 점수를 얻을 수 없었던 문제에서도 부분 점수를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것. 저 하지영을 믿고 꼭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쇠퇴기 마지막입니다. 직업전선에서 은퇴하며 새로운 역할과 활동을 찾게 된다라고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뒷부분에 모범 답안이라고 해서 나이대가 있고 좀 더 많은 부분이 있는데요. 우리 고트프레드슨처럼 슈퍼에서는 나이를 꼭 쓰라라는 것은 나오지 않았지만 필기에서 워낙 제가 사자로 끝난다 이렇게 강조했던 부분인지라 만약 쓰실 수 있다라면은 그냥 앞에 심플 답안 앞에 나이대만 한 줄 더 쓰셔서 한 덩어리 붙여 완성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